네, 안녕하세요. 가발백화점의 장 팀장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청량리 가발백화점의 최민성 실장입니다. 지금까지 유튜브로 저희 가발 매장 홍보하는 그런 영상 이렇게 인사드리고 있었는데, 그 와중에 저희 매장에서 꼭 하나 이렇게 강조하거나 손님들한테 도움되시겠다 해서 말씀드리는 것 중에 이런 게 하나 있었죠. 가발을 맞추는데, 가발을 구입하시는 데 있어서 지금까지 가발은 반드시 맞춰야 된다고만 생각하시는 분들한테 절대 그러지 마시고, 가발 매장들은 항상 좋은 기성품, 이미 만들어져 있는 제품도 준비돼 있으니까 가발을 무조건 두 달 걸려가지고 맞춰야 된다 이렇게만 알고 계시는 분들한테 그러지 마세요.
네.
가발은 기성품이라고 좋은 제품이 이미 좋은 방법이 준비돼 있으니까 기성품을 먼저 살펴보시고, 기성품이 안 된다는 설명을 들으시거나 아니면 본인이 확인하신 이후에 그 다음 맞춤 가발을 하세요. 이 순서를 꼭 그렇게 해주십시오 라고 부탁드렸잖아요. 그 유튜브 영상 나간 이후로 지금 일 년이 안 됐는데 감사하게도 그 영상에 공감해 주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다 보니까 저희 매장 역사상 처음으로 물건이 없어서 못 판 일을 이번 달에 저희가 처음 경험을 했거든요. 제가 분명히 그런 얘기도 드렸을 거예요. 저는 가발 매장을 하고 이렇게 유튜브를 찍는 이유 중에 하나가, 제가 손님들한테 충분히 보답해 드리는 걸로 수익이 생기면 저의 궁극적인 목표가 가발 가격을 계속 낮추는 거라고 약속을 드렸잖아요.
네. 네.
저희 매장 처음으로 물건이 없어서 못 판 일을 처음으로 경험해 주신 이 은혜에 보답하고 싶어서, 조심스럽지만 장사하는 사람의 말이니까 조심스럽고 당연히 걸러 들으셔도 되겠지만, 지금 저희가 준비하고 있는 최고급 품질의 남성분 기성 가발이고요.
그쵸. 네.
그 다음 그 가발을 자르고 손질하고 하는 모든 과정에서 추가 비용 없이 진행하는데 가격이 사십구만 원이잖아요. 사십구만 원이라는 가격에서 제가 파격적인 할인을 해드릴 수가 없다는 것만 양해해 주시면, 제가 이쁘게 보이고 싶은 마음으로 정말 뭐 만 원이라는 작은 돈으로 생색낼 건 아니지만 약속드린 것처럼 제가 할 수 있는 만큼은 노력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안 되죠. 네.
지금은 추석 전까지, 오늘 이 영상이 나간 날로부터 추석 전까지 기간도 한정해 놓을 거고, 그 다음 액수도 너무 작은 만 원밖에 안 되지만 그 기간 동안에 장사가 더 잘 되거나 했을 때는 제가 지금처럼 영상으로서 꼭 공개를 하고 가격 자체를 아예 상시적으로 더 낮춘다든지 아니면 할인폭을 더 크게 한다든지 반드시 음.
네.
보답해 드릴 테니까 얘네가 정말 약속을 지키고 있는지는 계속해서 한번 살펴주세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은 너무 감사의 뜻으로 추석 전 한 두 달 동안 지금의 남자 가발만 기준이죠.
네. 음.
사십구만 원에서 이 영상을 보고 왔다. 어, 그 얘기 들었는데 저 만 원 혹시 한 번 더 해주시죠 라고 하면은 당연히 기분 좋게 또 내려주신다.
감사한 마음으로 추석 전까지 기성품 구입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만 원에 말하면서 좀 부끄러운 마음이 있는데 더 열심히 더 큰 액수로 보답하겠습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네. 이렇게 또 좋은 이벤트를 해주셔서 감사하고 사실 서로 윈윈에 되는 또 그런 정책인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마치고 만원 이벤트 꼭 기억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